음메 뭐여, 보험은 들어놨는가? 아따, 갑자기 끼어들면 어떡한단가?
아니, 무슨 소리예요? 아저씨가 와서 박았잖아요.
아니, 이 여자가 운전도 못하면서 차는 왜 끌고 나와서 사람 피곤하게 한단가?
뭐라고요? 아저씨가 분명 박았잖아요. 여보, 저 사람 좀 봐요. 계속 오리발이에요.
드디어 때가 왔다. 내 차의 수호자 프로비아, 정의의 이름으로 오리발을 잠재워라.
프로비아
프로비아 출동!
악당들아 꼼짝 말아라. 프로비아 블랙박스다. 프로비아 캡처를 외쳐라. 화면이 되살아난다. 우리 별로 우기지 좀마. 우리는 프로비아다.
흠이 왕건이구마이.
이것 봐요. 증거가 있는데 왜 오리발이에요?
아따, 그게 아니고라잉. 프로비아 임무 완료!
오케이.